알았어.
대결로 할 거야.
대결 안 하고 먹을 거야?
그럼 안 돼. 먹지 마 그럼.
빰빰빰빰빰빰빰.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스베리 대결.
빰 킹스베리 딸기 주사위 대결 하겠습니다.
자. 자, 킹스컵 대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여기 보이시는 킹스베리를 가지고
누가 먹겠습니다.
강한 자만이 왕이 된다. 강한 자만이 킹스베리를 먹을 수 있다. 우! 자, 어떻게 게임을 할 거냐?
잘 거다.
자, 주사위 줘봐. 자, 주사위를 던져서 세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가장 높은 숫자를 나온 사람만이 오직 그 사람만이 킹스베리를 먹을 수 있습니다.
세 개. 근데 이거 하나 이긴 사람은 이거 하나야.
하나지.
하나.
한 판에 하나씩. 몇 판 해야 돼? 근데 왜 이렇게 많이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자, 11개입니다. 11판을 해야 됩니다.
아이고.
나도 먹어볼래.
준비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판
다 순서를 정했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이, 나 꼴찌야.
나 마지막에. 나 내가 꼴찌 할 거야.
그럼 이긴 사람이 그러면은 진 사람 오빠가 먼저 해.
이긴 사람 마음대로. 그래. 아, 내가 선이네 그럼.
야, 우리 둘이 해야지.
아니 아니야, 그냥 이렇게 돌아가.
자,
빨리 해.
아이씨!
6, 6,
1, 2, 3이 뭐야? 1, 2, 3이 6.
자, 주은이.
누가 봐도 내가 이겼.
여기 살짝 던져. 떨어지지 않게.
아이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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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밑에 거?
1 하고 5. 일단 아빠 꼴찌.
아니야. 낙이라고 다시.
다시?
떨어지면 안 되니까.
다시 주은아, 떨어지면은 게임 끝나는 거야. 안 떨어지게 잘해.
여기 살살 돌려 살살.
12.
12.
주은이가
나 하나씩 던질 거야.
안 돼. 한꺼번에 던져.
아, 아니야, 주은아 동시에 던져.
안 돼. 그건 안 돼. 어.
7.
아빠보단 많잖아.
자, 공주님 하나 드세요.
자, 가장 큰 거 하나 골라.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
야, 두 개다. 완전 많이 아씨, 정말 나쁜 녀석이네.
제일 큰 거 골랐어.
잠깐만. 어때? 먹어봐. 한 입 먹어봐.
먹어봤어 여기.
아니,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맛.
어때 맛이? 너무 맛있어?
아, 말을 해.
아빠 이제 아빠 해.
아, 먹고 싶다.
우리 둘이 대결이다. 빨리 해! 시간이 너무.
아니, 얘도 해야 되잖아.
아니, 일단 먹는 동안 하고 둘이 해.
둘이 좋아.
두 번째 딸기를 먹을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
먼저 해, 아빠? 아빠 먼저 해?
맛있어요?
응?
응. 안 좋아, 안 좋아.
응.
나이스!
아이씨, 6
나,
6 6 6.
야, 배부르겠다.
예, 잠깐만.
배불러?
아니야?
아!
딸기 내 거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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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야, 이게 제일 커, 주원아.
민이가. 오, 내가 먼저 킹스베리 맛을 봐줄게.
오!
나 반거 맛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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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때, 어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이제 그만 먹어.
진짜 맛있냐고. 진짜 달아? 아우, 그래. 아우, 맛있다.
엄청 달아.
엄청 달아?
한 먹을래?
나도 먹어볼래.
<laughs> 아니, 먹던 거 어떻게 먹어. 알았어. 아빠도 이겨서 <laughs> 먹을 거거든.
아.
응? 아이, 진짜 잠깐만. 앞접시 좀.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엄청 달아.
나한테 나한테 줘.
어?
나한테 이거.
이거 진짜 아빠.
주원아, 5글자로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는 표현해줘.
여덟 번이 맛있다. <laughs>
<laughs> 6번째로 맛있다.
아빠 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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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빠, 야, 이게 꿀이야, 꿀.
꿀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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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좋아.
꿀, 꿀. 자, 다시 한번 빰빰빰.
아빠 먼저야.
빰빰빰빰빰. 또? 너부터 해, 이제 이번에는.
과연 누가 먹을 것인가?
왜? 아빠 먼저야.
아, 너부터
딸기를
아까 순서
하라고.
차지할 사람은
정해서.
아, 그런 거야?
누구?
순서 정했잖아 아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6, 8, 9.
9
9! 가능성 있어! 야, 야, 야. 이야! 야!
8. 아니야, 주은이도 해야지.
둘이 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야.
주은이, 너 주은이 다 먹었을까?
야, 잠깐.
자, 주은아, 너도 해.
야, 준아 이겨야 된다.
해, 해. 나는 못 먹어도 아빠는 못 먹게 해라. 이거 하구나. 던지면 안 돼. 이 안에만.
던지지 말고 살살.
응, 자, 해.
먹어볼
살살
살살 여기다.
거야.
아이, 떨어지지 마.
살살.
여기 살살.
먹어볼 거야.
빨리 해.
주은이가 이겼습니다.
나이스!
자, 이제 둘이 또 해. 주은이 먹는 동안. 주은이 어떤 거?
이거.
이거?
아, 그런 게 어디? 아우씨.
빨리 둘이 또 해.
나 역시 너무 좋아.
자, 그럼 아빠.
아빠 맞춰 뽑았어 지금.
이야! 11.
우와.
잠깐, 잠깐, 못 거야. 5, 6, 11.
10.
11에다가 13.
아니야, 11이야.
아니야.
맞아, 13 맞잖아.
맞아, 맞아. 엄마 봤어. 그러게 왜 다 계산도 안 했는데 그렇게 해.
13. 그래, 자, 자.
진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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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예!
오!
13이네.
동점, 동점.
똑같네. 동점 다시. 아,
아!
자, 줘봐. 이번에는 하나씩 던져, 동시에.
왜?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그냥
하나씩 동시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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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하나씩.
던져. 하나씩 동시에 던져. 자기 거.
그래, 하나씩.
자, 동시에 던져.
아, 맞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씨, 6이야.
6.
6이야. 해, 빨리 해.
아니야. 뭐 자기가
아,
뭐 자기가 아빠 한 번 먹어봐.
아.
되게 맛있어.
자, 좋아, 좋아.
아니, 약 올리지 마.
자, 아빠는 자, 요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달아, 되게 달아, 되게 달아.
자, 카메라를 한번 보고. 자, 이게 딸기.
아, 약 올리지 말고 아빠 그냥 먹어.
아니, 소리.
와!
아, 맛있네.
아, 그냥 똥집 해버리고 싶다.
<laughs> 맛있어.
아, 우리 주은이 벌써 2개째 먹고 있습니다. 못 먹은 주영이 마음속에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냥 두 개씩 하자.
맛있어, 맛있어.
두 개씩.
두 개씩?
응.
자, 자, 자.
오빠랑 아빠는 하나, 난 두 개.
이번엔 3개를 동시에 던지는 거 어때?
아, 싫어.
셋이서.
한 사람씩 하나씩 딱.
한 사람씩.
아, 싫어.
순서대로.
싫어?
시작!
이러면 그냥 순서 없잖아, 또.
기는 건다, 엄마.
아니지, 셋이 동시에 던지는 거.
아, 두 개씩, 두 개씩.
이번엔. 아, 이번엔 한 번씩 하고 그 다음에 한 번씩 하자.
빠! 빠!
자.
빨리!
자, 하나, 둘, 셋.
아이씨! 하나. 야, 니가 거의 100%야.
오!
야, 2로 먹었어, 2.
2 나왔는데 이겼어.
아, 진짜.
행운의 사나이. 어떻게 둘 다 1이 나왔을까요?
야, 자, 동시에, 거의 동시에.
아, 동시에 해줘. 하나, 둘, 셋.
둘, 셋. 아이씨. 와!
오!
내 동점이라서 또 해야 돼.
아빠랑 아니지. 아빠랑 다시 주은이랑.
아니야! 또 하는 거야! 또 하는 거야!
아, 맞아. 그렇게 하자. 그게 좋아.
무슨 이 사기꾼들이네 이거.
왜냐면 정하지 않았잖아.
이거 뭐냐 사기, 아니 모자 사기꾼이구만.
말 정하지 않았잖아.
이제 그렇게 정해서 해.
맞아.
이런 개똥 같은 놈.
하나, 둘, 셋.
아, 이거 누구 거야?
이준.
주은이 씀.
하나 골라, 하나 골라, 주은아.
준아. 아니, 이준 저
이거.
이거 알았어. 이거 주은이 거.
두 개씩 해.
또 해, 이번에.
두 개씩 해.
주은이 있으니까 둘이 해.
두 개씩 해.
둘이 해, 둘이. 주은이는 먹고 있으니까.
얘 있었는데 왜 계속했어?
아, 그래 있으니까 빼고 세 개로 할래 두 개로 할 거야?
그니까 뺐다고 이번에는 주영아.
두 개.
두 개? 그럼 너부터 해.
아니야.
주은아, 넌 쉬어도 돼. 딸기가 또 있어.
엄마 튀김 이빨에 엄마 이빨
주은이.
오!
아파.
아, 오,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저기 아빠?
오.
배불러 주은이?
아우.
자, 어떤 분?
이게 재밌고.
그거 주은이 거 아니야?
네.
아야, 주은이 거야 그거.
여기다 줘, 여기다.
응.
에이.
엄마 내 거.
쭈쭈쭈.
난데요, 난데요.
주은아, 맛이 이 주은아, 킹스베리 맛을 춤으로 좀 표현해봐.
야, 카메라 좀 보고 얘기해 봐봐.
엄마, 나는 먹을 거야 이거.
앉은 자세에서 쳐야 돼.
앉은 자세야. 오, 세 입에 다 먹었어. 너무 맛있어서 기절.
기절이야? <laughs>
우와, 아이고 대박.
자, 이번에
자,
아이고 대박.
어떻습니까?
어차피 맞았습니다.
어차피 맛있습니다. 어차피 맛있습니다.
아니, 500까지 맞았다고.
자, 세 개, 두 개.
7가지 맛있습니다.
아니, 8까지.
둘이 하는 거야. 둘이.
8가지?
세 개?
알았어. 야, 주은이도 껴야 돼.
아니 아직 안 먹고 있잖아.
아니야, 먹으려고 한참 남았어.
다 먹으면.
한 판만 하고. 자, 자, 자.
<laughs>
야, 씨! 6. 이거는 가능성 있어 그래도.
나이스! 또 먹었다. 자, 자, 자.
시.
아.
아, 야, 여러분 너무 제가 너무 사랑해요.
야, 배부르지 않냐? 배부를 것 같은데.
난 조금 배불러.
그렇지? 방해만 안 해도 돼.
이쪽에 계속 아파.
그러면 이거 하나만 먹어, 주은아. 배부르니까 이제 그만 먹자. 게임 포기. 배부르도 더 먹으면 배가 터져.
배 터져도 돼.
그러면 주은이가 이기면
배가 딸기밭으로 나와.
준비 시작.
시작.
세 개. 주은이, 주은아 누구 주고 싶어?
그래, 누구 야,
아빠야, 오빠야?
자, 주연아, 주은이가 주고 싶은 사람 손가락으로
쫄나.
야, 바로 고민하지 말고 하나, 둘,
바로 너 하는 거야.
바로
셋.
바로 너.
바로바로
귀여운 예뻐요 우리 주원이.
아,
아음.
주원이 너무 착하네요. 아니요.
야, 주은아, 딸기 먹다가 배가 부르겠는데?
오빠 좋아.
너 지금 딸기 네가 제일 많이 먹고 있어.
자, 딸기가 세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빠는 겨우 하나 먹었습니다.
아, 야, 요번 네 개 다, 세 개 다 먹는다. 그럼 너하고 동점이야. 너 지금 네 개째지. 준비.
두구두구두구두구. 3, 2, 1, 고 슛!
2, 1. 동점 다시 하기로 했잖아.
아니, 주영아, 동점은 다시야. 동점은 다시.
동점 나오면 다시 하기로 했잖아.
동점은 다시 하기로 했잖아.
자, 그래.
이거 내 것도 엄마.
자, 네, 준비.
준아 왜 너 그냥.
3, 2, 1, 고 슛!
2, 1, 고, 샷! 아유, 또 동점이네.
아, 또 동점이야.
아유, 자, 다시.
아, 쫄깃쫄깃합니다.
쫄깃쫄깃하네. 자, 하나, 둘, 셋. 4, 5, 주은이. 누구?
주은아, 이번엔 누구?
준아 누구?
누구?
바로
누구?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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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잠깐, 잠깐, 잠깐.
주은이.
바로와.
바로, 바로, 바로. 아, 주은아, 오빠. 아니, 이번에 대결 한 번 해. 가장 예쁜 표정 하는 사람.
아이, 뭐야.
오케이.
됐어.
아, 주은이가 보고 예쁜 표정 하는 사람.
됐어. 필요 없어. 먹어.
아, 예쁜 표정 하는 사람.
준아.
좋아.
좋아.
예쁜 다이안 좋아.
예쁜 사람.
주은이 너무 예뻐요.
아니, 예쁜 이렇게 한다 다이안.
오케이.
그래, 누가 제일 예쁜지. 주영이.
주은이는 공주님이에요.
야! 이다.
자, 오빠 어필 끝났고 아빠 어필해봐. 누가 더 예뻐요?
응?
딸기 먹을 사람은 누구?
오빠야.
오빠 또 먹어.
아니, 동점 안 되겠는데? 생각 좀 해봐.
맛있습니까?
너무 맛있어.
5개째 드시고 계십니다.
두 개 남았.
너무한 거 아닙니까?
두 개. 두 개 먹.
두 대 걸.
주은이가 이번에 게임 주은이가 다 이기고 있어.
두 대 걸.
배부르면 안 먹어도 돼. 억지로 먹지 마.
자, 과연 아빠는 하나 먹고 못 먹었는데 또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자, 자, 준비.
아,
3, 2, 1, 고 슛!
2, 1, 고. 다 동점이야.
아, 어떻게 동시에 5가 나왔지?
5개. 5, 5, 5. 자, 자, 준비. 준비.
3, 2, 1, 고 슛!
2, 1. 4, 5, 5 동점.
야, 이주연!
자, 하나, 둘,
3, 2, 1, 고 슛!
2, 4.
주영 또.
아빠는 이렇게 먹어.
야, 배부르잖아 너.
싫어, 싫어, 싫어.
그만 먹어 이제.
싫어! 싫다고.
이거 먹고 싶어 내 거야 이건.
준아, 너 배 안 불러?
아, 네가 정당하게 해서 먹어야지.
왜? 아니 안 보여.
진짜야? 진짜 아빠는 하나밖에 못 먹었네. 주영아, 아빠 한 입만 줘봐. 어?
맛있냐?
오, 뺏어 먹을까봐 한 입에 다 넣었어.
너 몇 개째야?
마지막 5개 먹, 6개 먹.
6개? 6개째야?
마지막 킹스베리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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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3, 2, 1, 고 슛!
2, 1. 고, 다시 던져. 하나, 둘, 세 개, 세 개. 오, 3.
동시에 3.
자, 하나, 둘, 셋.
둘, 셋.
3. 다시.
아.
아, 그래, 잘했어. 아니, 다 나오려고 했는데 이 정도면 잘한 거야.
자, 하나, 하나, 둘,
다 나오려고 했는데.
한 동그라미.
셋. 아, 네가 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아니야, 준이 3개 나왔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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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 둘이 하나.
아. 아니, 근데 그게
자, 왜?
조용히 하잖아.
아, 하나라도, 아니, 하나라도 동점이 나오면 다시 하는 거라면.
1등이 나은데?
아까도 5, 5 해서 나왔어.
아니지. 그거는 높은 수였으니까. 1등을 정할 수 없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까 동점 나오면 다시 해야지.
아, 좀 이상한데? 딸기
자,
아니야, 동점 나오기 그래도 했어.
때문에 좀 치사한데?
그지, 맞지?
아, 그때는 1등이 중요했으니까.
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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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맞지?
아, 이거 좀 마지막에 조금 아빠가 딸기 욕심 때문에.
이겼어, 이겼어.
생긴 거야.
에이.
아우.
어차피 4개밖에 차이 안 나는데 뭐. 2개면 뭐야, 지금. 5개 차이다, 5개.
오늘 게임의 승자는 이주인.
자, 오늘 킹스베리의 주인공은 이
2, 샤!
아니거든?
주영이 배 한번 먹어줘.
나야. 나고
오, 승리의 댄스. 아, 다 먹었다.